자, 조석군 대 김진영, 김진영 대 조석군 시작합니다.
삼성이나 했어. 어휴.
아, 또 김진영.
좋아. 좋아. 아, 이거거든, 아마쿠사가.
아, 이게, 아, 이게 답나네.
아,
그게 느려요.
아, 예.
큰 칼이 발동이 느려서 힘들어.
아마쿠사 이건데.
미리 때려야 돼, 멀리서.
이거야.
아,
아,
아니, 때리면서도 되게
아, 지금
이게 아마쿠사 나오는 거야.
<laughs> 불만이 많은가?
마치 연습용 허수아비를 때리면서 감을 찾는다는 듯이 얘기하는 조석훈 과장님.
얘 안 태운 지 다 이겼네. 안 태운 과장이.
네?
전승이네.
저요? 저 졌어요.
저한테 한번 줬잖아요.
아,
저 아직 1승 1패예요. 아, 진짜.
아.
또 시작했죠.
아, 진짜.
아, 이제 감이 오고 있어.
그 카메라 녹화
저한테 이러는 거 부끄럽지 않으십니까?
중지하고 싶다, 진짜.
난 터닝 포인트가 필요해.
<laughs> 터닝 포인트.
저기 김장철님도 지인 씨한테 저거 물어봐서 어디서 사는지
좋아.
아, 이거 어떻게 피하는 거예요?
좋았어.
아래?
막아야 돼.
아니야, 그거 약간 막았잖아.
그냥 서서 막아야 돼.
길게 안 끌겠어.
아.
끝.
아. <laughs>
그럼 조석훈 과장, 안태훈 과장.
태훈이, 태훈이.
네. 끌게요.
껐다가 다시 켜줘.
정해져.